안녕하십니까, 주식불여우입니다. 자, 벌써 십일월 한 달이 다 끝나버렸습니다. 십일월 달 이 단기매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리고 코퍼스코리아의 놀라운 반전까지 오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예상 체결 매매 보시면 십일월 이십팔일 날 진행했던 이 코퍼스코리아 십이월 이일 날 이렇게 정리가 되었는데요. 당시 제가 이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퍼스코리아 이 재벌집 막내 아들 일본 판권을 갖고 있다고 어, 재료 소개를 했고, 회사가 저평가되어 있다. 그죠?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으니까 이 재료도 있고 저평가되어 있고 대주 지분도 있고 이놈 기다리면 분명 갈 것이다. 근데 제가 진행하는 종목이 보통 어떻게 보면 좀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밑에서 만들어가는, 다시 모아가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코퍼스코리아는 놀라운 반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이날 매매했어요. 삼천백삼십 원 올라갔다가 밀리고, 그래서 제가 절반을 정리하고, 왜냐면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모양이 너무 이뻐요. 거래도 많이 들어오고 거래 죽는 모습도 그렇고, 그래서 절반만 정리하고 들고 가자고 얘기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딱 삼 일 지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쫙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오늘 삼천육백십오 원에 브이아이가 발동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천십육 원 이 이야기에 다시 절반 의견을 드렸고, 나머지는 우리 못 먹어도 좋다. 에? 못 먹어도 좋으니까 상한가 아니면 본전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직 본전까지는 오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삼천백삼십 원에서 삼천육백육십오 원 같으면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수익을 드렸죠. 정말 놀라운 반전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재료가 살아있으면서 밑에서 올라오는 것들은 여기가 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왜냐? 재벌집 막내 아들은 계속 지금 시청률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단기 매매를 하다 보면 이런 것들이 뭐다? 착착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사실. 이런데도 단기 매매 저랑 안 하실 겁니까? 칠월 예상 체결 매매 현황 보십시오. 자, 칠월 달에, 칠월 달 정말 놀라운 성공이었어요. 칠월 달 이렇게 해서 수익이 육십 퍼센트인데 이 보통 육십 퍼센트의 알파가 붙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 달에 보시면 팔월 달에 정말 초반에 좀 고생을 했었거든요. 근데 자, 중반부터 쭉 이렇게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또 이십오 일까지 해서 팔월 달에도 보시면 참 실패가 많은 것 같은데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를 기록했죠. 자, 구월 달은 어떻습니까? 범한 표세를 시작으로 해서 쭉 구월 달도 초반에는 이렇게, 그죠? 항상 중반부터는 또 괜찮은 흐름이 나옵니다. 이렇게까지 이제 점점 점점 종목이 좀 줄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종목을 너무 많이 들으니까 다 따라하시를 못하셔서 종목을 되도록이면 압축. 근데 보시는 대로 여기 이렇게 이십 퍼센트 본전을 하거나 실패하는 것도 있지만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그죠? 자, 구월 달에도 구월 달에 지금까지 수익이 제일 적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플러스 알파. 구월 달에는 근데 기억나시죠? 시장이 정말 안 좋은데 그 악조건에서도 수익을 내드렸다는 거. 자, 시월 달에는 보시면 더블유알 실패부터 시작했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면 좀 멘붕이 오시지 않습니까? 근데 육 일부터 쭉 이렇게, 그죠?
시월 달에는 정말 특히나, 근데 이렇게 상한가 매매하다 보면 좋은 종목들이 정말 많이 만납니다. 특히 시월 달에는 제가 신규 상장 종목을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항상 또 말쯤 되면 뭐다? 좀 확률이 좀 떨어지는, 제가 칠월부터 시월까지 이렇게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계속 좀 일어난다. 이 부분은 이제 또 제가 계속 진화를 하겠죠. 자, 시월 달에는 또 가장 높은 수익을 기록한 육십 퍼센트 플러스 알파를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에는 자, 여기 진행돼 있는데, 그죠? 이제 이걸 성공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성공으로 바꾸고 십이월 이일 날 정리를 했고, 자, 엠투아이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 종목들도 다 공부를 하거든요. 이렇게 단기 매매를 하지만 저는 차트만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재료도 분석하고 기본적인 회사 분석하고, 어? 이런 내용이 있었어? 이렇게 된단 말이죠. 공부도 많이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차트를 만나고 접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많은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자, 그러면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어떻습니까? 역시 말에는 실패 진행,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십일월 달에는 과연 수익이 얼마 나왔을까요? 짜잔! 십일월 단기 종목 매매 승률은 삼십 개 종목을 했고요. 성공 열여섯 개, 실패 일곱 개, 본전 일곱 개였는데 이 본전에는 진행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진행을 새로 넣기 시작했어요. 왜냐? 너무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 많으니까. 그렇다면 지금 이 본전이 하나 줄었어요. 여섯 개 되고, 이건 어떻게 된다? 일곱 개가 되고, 그러면 이게 열 개가 되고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물론 진행 중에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진행 중에 있는 것들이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저의 안목을 믿고 있습니다. 바닥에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습니다. 자, 그러면 칠월부터 육십, 뭐 삼십, 이십, 육십, 사십오, 정말 엄청난 수익을 기록하지 않습니까? 이 주식 분류와 단기 매매만 하시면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게 수익 나신 걸로 지금 여행 갔다고 하시던데, 여행 가시면서도 아침에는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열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아래에 꼭 메일로 연락하셔서 이런 수익 같이 나누어 가시죠. 날씨 추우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